이제 갑시다. 물소리가 너무 시끄럽네요. 너는 두고 나는 가자. <laughs> 제 동료예요. <laughs> 으, 물소리 너무 커서 예, 양해 부탁드려요. 할 수 없습니다. 와, 진짜 무슨 폭포수 같아. 콸콸콸콸콸콸콸. 아, 이 바위가 진짜 되게 이뻤어요. 아, 이거 시끄러워가지고 안 되겠다. 녹음이 하나도 안 될 것 같아서. 예. 어제 저기서 잤어요. 저기서. 저거 근데 비가 이제 저는 안 올 것 같아가지고 일기예보 보고 잔 거고요. 혹시라도 이렇게 막 비가 폭우가 내리고 그러면은 물이 이렇게 막 넘쳐가지고 제 방에서 예, 이쪽으로 흐르기만 하는데 지금은 예, 좀 위험합니다. 예, 여러분 따라 하시면 안, 안 됩니다. 어린이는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시냇물 소리 졸졸졸 막 그런 물소리 들으면은 이렇게 좀 화장실 가고 싶어지잖아요. 예, 소변이 좀 보고 싶은데 폭포수는 오죽하겠어요. <laughs> 지금 아, 어제 화장실 가고 너무 가고 싶어가지고. 아유, 공사를 하시는 건지 농기계를 지금 뭐 하시는 건지. 아, 유튜브 하다 보니까 소리에 엄청 민감해졌어요, 사람이. 예, 혼자 다닐 때는 상관이 없는데 그냥 얼른 지나가 버리면 되, 되니까. 근데 유튜브는 이제 녹음이 돼서 여러분들이 불편하게 소리를 들으실 수도 있어가지고 그게 이제 신경 쓰이는 거예요, 이제. 예, 참 유튜브 하면서 많은 걸 진짜 예, 느끼고 배우고 합니다. 예, 상대방에 대한 배려 같은 것도 많이 이제 생각하게 되고. 예. 아, 그리고 예, 보여드릴 게 있어. 아까 잠깐 나왔는데 우리 친구, 친구가 되라. 예. 얘가 예, 어제 지나가다가 바닥에 뒹굴고 있더라고, 불쌍하게. 예, 혼자. 그래가지고 누가 버렸죠, 이런 애들 장난감. 근데 제가 예, 원숭이띠예요. 원숭이띠여가지고 예, 얘를 그냥 버리고 갈 수가 없더라고. 예. 그래서 이, 얘가 이름이 보니까 엉덩이에 낙인이 찍혀 있더라고요. 예, 에프에스 백오십일이라고.
일오일. 예. 그래서 앞으로 오일이, 예, 오일이, 오일이 같이 다닐 것 같아요. 오일이랑. 우리 오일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예. 아, 유튜브 보니까 이렇게 막, 예, 동물들 나와야 조회수가 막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예, 얘 때문에 좀 조회수 좀 뽑아보려고. 미쳤어, 아침부터. <laughs> 죄송해요. 그냥 걸을게요. 예. <laughs> 뭐야, 쥐도새도 모르게 대전 왔네. <laughs> 터널 넘었더니 대전이야. <laughs> 기뻐할 틈이 없어. 아! 머리가 김정은 머리. 김정은. 기회는 동무 여러분. <laughs> 아이씨, 야쿠자에서 김, 야쿠자에서 김정은 변신했네. 아, 미치겠네. 아니, 과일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근데 과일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일 인분씩 파는 게 거의 없잖아요. 거의 한 묶음, 뭐 수박 한 통 이렇게 파니까, 예, 다른 거는 웬만한 거 밖에서 다 먹는데 과일은 진짜 아, 먹고 싶어갖고 그래서 이거라도 다 샀어요. 팥빙수에, 예, 이거 섞어가지고 먹으려고. 예. 당연히 제가 좋아하는 커피봉. 좀만 쉬었다 하겠습니다. 예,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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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두 시간 걸으면 게스트하우스 도착할 것 같은데, 예, 이따 다시 한번 찍을게요. 예. 대전 사랑합니다. 게스트하우스 앞에 도착했습니다. 예, 여기 뒤에 보이는 건데, 요렇게, 예. 하늘, 하늘 정원이라고, 예, 지금 딱 지나가다, 아니, 아니, 원래 예, 예약은 미리 하는데, 예, 지나가다가 또 저기 게스트하우스 사장님이 <laughs> 저 붙잡고 한 삼십 분을 또 본인 썰을 푸셔가지고 <laughs> 재밌게 얘기 듣다가, 예, 지금 체크인하고, 예, 가방 여기 있고, 지금 솔직히, 예, 좀 가격 보고 고르긴 했지만, 예, 자본주의의 노예라. 샤워, 샤워, 샤워. 아, 아.
씻고 나왔습니다. 말끔하지요? 말끔? 깔끔. 말끔. 예, 대전 와서 너무 좋고요. 예, 오 일 만에 또 씻고 문명의 이기를 느껴서 너무 좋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밥 맛있게 먹고 좀, 좀 쉬겠습니다. 네, 그럼 내일 봬요. 빠이빠이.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셨어요. 사랑합니다. 체크아웃 하고 나왔습니다. 예. 와, 오늘 유월 일일입니다. 예, 이천이십 년. 아, 뭔가 좀 기분이 묘하네요. 예, 지금 오월부터 한 달 동안 걸어가지고 해남 땅끝에서 대전까지 한 달 만에 딱 와서, 어, 어제 영상 말씀드린 것처럼, 예, 이제 강원도 고성까지, 아, 가야죠. 예. 근데 어떻게 딱 타이밍이 또, 예, 유월 일일 날 <laughs> 대전이 약간 중간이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일정을 그렇게 잡은 건 아닌데, 예, 전편 보시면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그냥 어쩌다 보니 이렇게, 예, 돼서 되게 기분이 묘해요. 예. 한 달 고생해서 왔고 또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지만 약간 후반전 같은 느낌? <laughs> 해남에서 대전이 전반 일부, 예, 이 부는 이제 대전에서 강원도 고성까지 후반전. <laughs> 새로 시작하는 마음으로, 예, 걸어볼게요. 예. 아, 말 좀 줄여야겠어요. <laughs> 진짜. 이 부 이제 후반전에서는 말 좀 줄이고, 예, 좀 묵묵히 걸어야지. 이건 뭐, 예, 걷는 영상보다 입 터는 영상이 더 많아.
아, 그러면은 출발해 볼게요. 예, 지금 어, 청주 쪽으로 가려고 해, 하는데, 예, 모르겠어요. 길은 좀, 좀 계속 알아볼게요. 예, 그리고 예, 기왕 대전 이제 관광을 못했으니까 삼 일이나 있으면서, 예, 몸이 좀 안 좋고 해가지고 못했는데, 그래도 대청호, 예, 뭐 맞나? 대청호, 예. <laughs> 예, 거기라도 잠깐 들려야 또 대전에 대한 예의가 아닌가 해서, 네, 아무튼 가보시죠. 같이 걸어요. 예. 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 일로 가라는데? <laughs> 뭐야 이거? 아, 아, 신탄진으로 갈걸. 아, 미쳤어. 아, 괜히 대청호 한다 해가지고. 아, 이거 아무리 다시 봐도 내비가 이쪽이라는데 이거 어떡하죠? 이거 아무리 봐도 산 그냥 넘어라 그러는 것 같은데? <laughs> 나 진짜 씨. 어이가 없네. Fuck you! 사나이로 태어나서 할 일도 많다마. 너와 나 나라 지키는 영광에 살았다. 전투와 전투 속에 맺어진 전우야. 산뿌리에 해가 뜨고 해가 질 적에 부모 형제 나를 믿고 구독을 누른 다.
저는 아무래도 안 되겠어요. 틀렸어요. 이번 생은 틀렸어. 안 될 것 같아. 먼저 가세요. 먼저 가세요. 저 먼저 가세요. 저 두고 가세요. 이번 생은 글렀어. 와, 진짜 큰일 날 뻔했어. 큰일 날 뻔했어. 와, 내비 믿고 산 오르는 것까지는 좋았는데 이제 산 좀 정상 이렇게 해서 넘어가는 게 아니라 산 등성을 이렇게 해서 가는 거였는데, 이게 조금 내려가는 길이, 등선 타고 내려가는 길이 원래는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아, 내비는 계속 구로 가, 가라 그래가지고 <laughs> 당했다 진짜. 아니, 힘든 건 참겠는데 무슨 나는 자연인이다 찍을 뻔했어 진짜. 와, 나 이래가지고 강원도, 강원도 쪽으로 어떻게 가냐 이제. 하, 강원도 걸어가려면 이제 어마어마할 텐데 제가 또 국도를 잘 안 다니니까 지금. 아우, 또 이 말 길어지니까 예, 여기까지 하고, 예, 얼른 대청, 대청호 쪽으로 좀 갈게요. 지금 여섯 시 넘어가지고, 예, 날이 지금 많이 어두워져가지고 오늘 거의 걷지도 못하고 <laughs> 아까 진짜 산 오르는데 오늘 날씨도 막 삼십 도까지 오르고 막 초여름 날씨라 와, 땀이 막 뻘뻘 나고 진짜 강원도고 뭐고 그냥 씨, 다시 서울 갈까 하다가 얼른 갈게요. 예, 재밌었어요 그래도. 등산이다. 걸어서 산속으로.
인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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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다. <laughs> 이 뭔 꼴이야. 아, 나 진짜 웃겨가지고 대충 두 권 둘렀더니 두 권도 아니야 이거. 예. 아니 <laughs> 여기가 지금 대청 자연 수변공원? 뭐 하여튼 뭐, 예, 대청공원 근처인데, 그래서 진짜 대전 우리 시민들 아니면 뭐 대청 근처 사시는 분들, 예, 이용하시는 곳이라 가지고 한참 찾았는데 하, 없어요. 예, 그래가지고 일단 안 되겠다 싶어서 일단 이제 공장에서 씻고, 예, 그 슈퍼도 겨우 동네 시골 슈퍼 하나 있어가지고 오늘 대충 먹을 거 저녁 먹을 거 좀 사고, 예, 이게 그나마 테크, 데크? 테크? <laughs> 모르겠어요. 저는 뭐가 뭔지도 모르고. 근데 요런 게 이렇게 있잖아요. 나무 판때기로 해놓은 게. 예, 그래서 아, 오늘은 괜히 저런 데도 어디 내려가 가지고, 예, 자고 그러면은 또 진짜 안 될 것 같아서 오늘은 진짜 불편하고 철판 깔고 아예, 예, 조금 시민들 오늘 월요일이고 또 늦은 시간이라 거의 이제 왔다 갔다 안 하실 것 같아서, 예, 오늘은 이렇게 조금 완전히 저희 노숙이지 진짜. 예, 조금 구석진 곳에 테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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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모르겠어요 <laughs> 지금. 거기, 예, 한번 쳐보려고, 예, 근데 가보려고 하는데 거기 너무 어두워서 이렇게 찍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아직 모르겠어요. 일단 가보고, 예, 칠 수 있으면 치고, 아니면 진짜 오늘 노숙, 노숙도 뭐 생각하고 있어서 텐트 안 치고 비, 비박이라고 하나 모르겠어요. 아, 지금 뭐, 지금 뭐, 예, 막 짜증나서 저도. <laughs> 아, 그래도 예, 상수도 보호 지역이고 자연이 먼저지. 어? 나 하나 뭐 어? 지구에서 사라진다고 해도 아니다. 여기까지만 할게요. <laughs> 일단은 오늘 그럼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지금 뭐 사과 뭐 이렇게 좀 사서 네, 손도 못 흔들고 내일 보여드릴게요. 내일, 내일. 예, 너무 어두워서 지금 하나도 안 찍혀요 지금. 그나마 지금 예, 찾기 이렇게 지금 조명 이런 거 가로수라도 있어서 예, 얼굴 이 정도 나오는 거지. 네. <laughs> 그럼 여러분 손 못 흔드니까 얼굴이라도 흔들게요. 아유, 카메라 끄기도 어렵다. 아유. 내일 봐요. 오늘 어떻게 자냐. 미치겠다.